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제가 어, 지나는 길에 젊음과 청춘을 바쳤던 제가 어린이집을 했었는데, 이 어린이집이 제가 직접 설계를 하고 제가 직접 지은 건물인데, 지금 생각해보면 어리석었어요. 제가 그땐 풍수를 몰랐으니까. 정말 이렇게 풍수가 중요한 걸, 중요한 걸 알았더라면 조금이나마 물어보고 했을 것인데, 건물 좌향이라든가 대문 방향, 그때는 왜 이리 정열과 열정만을 가지고, 물론 아이들 가르치는 데에 어, 신경을 쏟다 보니까 적은 건물도 아닌데, 음, 건물을 질 때는 땅에 어, 파가 있는지 여러 가지 등등을 봐야만 되고, 정말 위치는 좋죠. 놀이터도 이렇게 건산 놀이터 많이 바뀌었네요. 오랜만에 한번 지나는 길에 휘리고 잠시 들려봤는데 참 감회가 새롭다는 생각을 하면서 음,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. 하나하나 음, <laughs> 손때가 묻어있는 곳이었다는 것이 생각이 드는데, 어, 저 창틀 하나하나가 참 제 머릿속에서 다 나왔던 것이었던데, 음, 좌향이라든가 이런 게 너무나도 중요해서 어, 항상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음, 그래요. 위치는 참 좋, 좋죠. 위치는 참 괜찮은데 아쉬운 부분이, 그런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 남아서 한 카트 찍어봤, 찍어봤습니다. 더 깊은 얘기를 한들 하고 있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할 수는 없고, 감회가 새로워서 지나는 길에 한 카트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